자취를 하면서 귀찮은 것은 물을 사는 것입니다. 배송으로 시키자니 기사님께도 미안하고, 그리고 또 귀찮은 것은 분리수거를 하는 것이죠. 정수기가 있으면 해결이 되는데 타공을 해야 하거나 비싸거나 해서 보통은 사서 마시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전기 없이 필터로만 정수하는 정수기, 실리만의 알뜰 정수기입니다. 정수기 받침대는 별매품입니다. 정수기를 높게 둬서 편리하게 해줍니다. 당연히 필터 하나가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정수기 받침대 제외 기본 구성은 수조 뚜껑, 출수조 탱크, 입수조 탱크, 생활 계량컵, 살뜰 필터, 출수 파우셋입니다. 준비를 해볼 건데요. 설거지를 안 했더라고요. 이게 뭐 자취생의 삶 아니겠습니까? 일단 먼저 수조들을 다 씻어줍니다. 이 알뜰 정수기가 좋은 점은 물을 안 사 마셔도 되고 재활용품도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또 세들어 사시는 분들, 자취생, 신혼부부들이 사용하기도 좋죠. 타공을 안 하니까. 설명 영상을 찾아보면 조립을 나중에 말하는데 사실 먼저 조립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받아줍니다. 물을 받고 나면 생각보다 무거워지고 찰랑거려서 흔들리니까 조심하세요. 아니면 하남자들이나 사용하는 계량컵을 사용하면 됩니다. 필터를 물에 잠기게 넣어주세요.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물을 정수시키면 까만 물이 나와요. 안에 있는 필터를 물로 한번 씻어내주는 과정입니다. 활성탄 같은 미세한 가루들을 빼는 거예요. 필터 밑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10분을 방치해줍니다. 지금도 보면 필터 아래에서 뭐가 계속 나와요. 제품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니까 설명대로 해줍니다. 물을 다 쏟아내고 입수조 탱크도 조립해서 필터를 잘 조립해주세요. 그리고 또 물을 가득 채워줍니다. 정수되는 속도가 궁금했는데 설거지를 하고 나니까 거의 다 정수되어 있었어요. 무전원 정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 이동이 가능한데 그만큼 저처럼 물을 쏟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필터 청소를 한 번 더 해주세요. 필터 청소가 끝났으니까 이제 마실 물을 정수해 볼게요. 계량컵으로 입수조 탱크에 물을 넣어줍니다. 하남자 아닙니다. 조심하는 거예요. 수저 뚜껑에 있는 다이얼은 필터 사용 주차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얼만큼 잘 기억하고 잘 돌릴지 의문이에요. 그냥 작은 전자시계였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에 필터 관리 페이지로 연결되는 QR코드가 그려져 있는데 함께 동봉되어 온 파란 명함 같은 종이에도 있습니다. 필터도 사긴 사야겠죠. 필터 하나에 한 달간 4인 가족의 음용 요리수 사용량 300리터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각자 사용 환경에 맞게 필터 주기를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할인 중이라 하나에 7,000원 정도 하네요. 저는 이 스티커를 받침대 뚜껑에 붙였습니다. 필터 같은 경우에는 환경호르몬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 필터 정수여서 유해물질은 제거하고 미네랄은 남겨줘요. 바로 한 잔 마셔봤습니다. 신기하게 이게 수돗물에서 그 염소 냄새가 나야 되는데 수돗물 냄새, 그 냄새가 안 납니다. 그래서 바로 커피 머신 물통에 물을 채웠습니다. 출수조 탱크는 약 8리터로 넉넉한 양이고요. 정수 속도도 빨라서 물이 부족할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필터를 다 사용하면 필터 회수 시스템으로 필터를 가져가요. 3개 이상 사용하시고 회수를 요청하시면 택배비 부담 없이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리만에서는 필터를 다시 소재별로 분류하고 재활용해서 환경보호와 비용 절감을 하는 것 같아요. 물 사 마시기 귀찮으신 분들 생수 사 마실 돈으로 그냥 이 정수기 하나 사셔서 편하게 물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